자, 구십삼 페이지 오백십육 번입니다. 사각형 에이비씨디 큰 거라고 하자. 다음에 D, A, E, F 빨간색으로 칠해놓자. 요만큼, 요만큼이 닮음이래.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지. 대응 요 점들 다 확인하면서 해줘야 돼. 근데 딱 봐도 모양을 알겠지? 이게 이렇게 닮음이 아니라 이렇게 닮음이야, 그지?
네.
음. 그 다음에 A, E, H, G 파란색. 아, 그러면은 대중소라고 하자. 대중소. 대중소라고 했을 때 대는 이렇게 세로로 서 있고, 그 다음에 중은 이렇게 가로로 누워 있고, 그 다음에 소는 세로로 서 있고, 이런 상황이네. 그지? 음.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뭐 했냐면 닮음, 닮음 문제에서 닮음을 찾기는 이미 했단 말이야. 맞죠? 그럼 우리는 이거 가지고 B를 찾아야 되겠죠? 닮음 B를 찾읍시다. 닮음 B 찾으려면은 어디서 지금 찾아야 되겠냐? 어, 바깥쪽 까만색입니다. 까만색이랑 빨간색에서 찾아야 되지 않겠어? 왜냐면 파란색은 변의 길이가 없어, 우리한테 아예. 변의 길이 자체가 없어, 그지? 그래서 까만색이랑 빨간색에서 찾을 건데, 맞지? 그러면은 저 뭐가 되면 되겠습니까? 십팔 대 이렇게 뭐 비씨. 여기도 무지, 무지개 그려도 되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 찾아야 돼? 이에프 찾아야 되잖아. 근데 이에프가 없는데 여기 있잖아.
네.
올리면 되죠. 십이네. 맞죠? 삼 대 이네, 삼 대 이. B까지 찾았어. 그럼 이제 적용해주면 되는 거죠. 적용을 해줍시다. 이 번으로 갑시다. 자, 얘가 원하는 거는 뭡니까? 에이치에프네, 에이치에프. 요만큼을 원하네. 요만큼이 X가 되는 거죠. 되겠지? 근데 우린 저걸 구할 수 없죠? 우린 이걸 구해야 되죠? 요거 구해가지고 어디서? 십이에서 얘 빼서 얘 구하자. 되겠지? 그래서 얘를 잠깐 A라고 해놓자. 되겠죠?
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저 디에프를 구할 수 있습니까? 디에프를 구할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삼 대 이는 해놓고 그 요만큼을 가로라고 하고 요만큼을 세로라고 하자.
네.
세로가 더 길다, 그지?
네.
가로 대 세로가 지금 얼마인지 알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맞지? 그러면은 가로 대 가로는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맞지? 가로 대 가로는.
음.
그러면은 여기를 B라고 잠깐 해놓을까 또? B라고 해놓자. 그러면은 가로 대 가로 했으니까 저 삼 대 이는 저 십이 대 B 이렇게 되겠네.
네.
되죠? 음. 이거 이거 약분해버리면은 사가 되고 B가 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얘가 팔입니다. 그래서 이해되겠죠? 근데 이 팔이 다시 얘의 저 세로가 되거든.
맞죠? 그럼 다시 또 삼 번으로 가서 요번에는 누구누구? 중이랑 소랑 중이랑 소랑 비교했을 때 또 삼 대 이, 아, 삼 대 이가 아니냐, 얘는? 얘는 삼 대 이가 아니네.
네.
맞지? 삼 대 이가 아니야. 또 구해야 돼. 아이, 귀찮네. B 또 구해야 돼. B. B 또 구합시다. 요번에는 누구와 누구의 중과 소의 비를 구합시다.
음.
되겠지? 그러면 중에서 빨간색에서 말이야. 빨간색에서 긴 부분. 빨간색에서 긴 부분 십이. 맞지? 십이. 십이 대 그 다음 파란색에서 긴 부분 팔. 그러면 뭐야? 또 삼 대 이네? 삼 대 이네 그대로, 그지? 어, 닮은 비가 삼 대 이네. 얘 삼 대 이다. 그러면 이제 적용하러 갑시다. 적용하러 가면은 저 뭐를 구할 수 있겠어? 삼 대 이 하면은 저 짧은 거 대 짧은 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지? 빨간색에서 짧은 거 팔 맞습니까? 파란색에서 짧은 거 A 맞습니까? A가 얼마인지 나오네, 그지?
음.
따라오고 있는 게?
어.
어. 자, 그러면은 A는 얼마가 됩니까? 삼분의 삼분의 십육이 되네, 그지? A는 삼분의 십육.
네.
따라왔죠? 어, 그럼 아까 예전했던 거 요거 요거 삼분의 십육 해놓고 우린 X를 구할 거다. 십이에서 얘 빼면 얘겠네. 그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 번 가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지. 십이에서 뺍시다. 삼분의 십육을. 얘가 삼분의 삼십육이잖아? 그럼 삼분의 이십 이렇게 되겠네.
음.
삼분의 이십이 최종적인 답이 되는 겁니다.
네.